우리는 한 번도 밟아본 적이 없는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합니다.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성경에도 비슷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앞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달력입니다.
이 말씀은 달력의 첫 장을 넘긴다는 뜻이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확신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세상의 달력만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이라는 달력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연말 연시를 마지막 잎새처럼 두려워하거나 허무하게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라지는 시간이 아닌 영혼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달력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산하시는 시간이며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질문은 내가 무엇을 얼마나 이루었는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가입니다. 그러므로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고 슬퍼할 것도 없고 새 달력을 건다고 사람이 새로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의 달력 안에서 부름의 상을 향해 달려가는 매일매일이 참된 기쁨이며 참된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달력 안에서 영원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올해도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뿐만 아니라 평생의 복을 받는 달력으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영원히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생각하는 교회 성도.